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최근 큰 화제가 되고 있는 ETF 상장 지수 펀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티에프는 주식처럼 거래소에서 실시간으로 거래되는 펀드로 소액으로도 분산 투자 효과를 누릴 수 있는 매력적인 투자 수단입니다. 이티에프의 특징. 첫째, 분산 투자입니다. 이티에프는 다양한 종목이나 자산에 분산하여 투자하기 때문에 개별 종목이나 자산의 가격 변동에 따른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둘째, 투명성입니다. 이티에프는 보유 종목과 비중, 운용 전략 등이 공개되어 있어 투자자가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셋째, 유동성입니다. 이티에프는 주식처럼 거래소에서 실시간으로 거래되기 때문에 유동성이 높아 원하는 시점에 쉽게 매매할 수 있습니다. 넷째, 비용 효율성입니다. 이티에프는 운용 보수가 상대적으로 저렴하여 투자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다양한 종류입니다. 이티에프는 주식, 채권, 원자재, 통화 등 다양한 자산에 투자하는 상품이 있으며 지수 추종형, 액티브형 등 다양한 운용 전략을 가진 상품이 있습니다. ETF 투자 시 고려사항. 첫째, 목표 수익률과 투자 기간을 설정해야 합니다. 둘째, 운용보수와 수수료를 확인해야 합니다. 셋째, 기초자산과 운용 전략을 파악해야 합니다. 넷째, 시장 동향과 전망을 분석해야 합니다. 다섯째, 투자 자금의 규모와 성격을 고려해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가장 많이 투자된 국내 ETF 상품에 대한 장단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 케이오디이엑스 이백 삼성자산운용. 장점은 코스피 이백 지수를 추종하여 국내 주식시장을 대표하는 이티에프로 높은 유동성과 낮은 보수를 자랑합니다. 단점은 코스피 이백 지수의 변동성에 직접적으로 노출되어 시장 하락 시 손실 위험이 있습니다. 이. 타이거 이백 미래에셋자산운용. 장점은 코스피 이백 지수를 추종하며 안정적인 수익률과 높은 거래량을 보입니다. 단점은 시장 전반의 하락 시 동일한 위험에 노출됩니다. 삼. 케이오디이엑스 레버리지 삼성자산운용. 장점은 코스피 이백 지수의 일일 변동률을 이 배로 추종하여 단기 투자자에게 매력적입니다. 단점은 장기 보유 시 변동성 위험이 커질 수 있으며 복리 효과로 인해 예상과 다른 수익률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사. 케이오디이엑스 인버스 삼성자산운용. 장점은 코스피 이백 지수의 역방향 수익률을 추종하여 시장 하락 시 이익을 추구합니다. 단점은 시장 상승 시 손실이 발생하며 장기 투자에는 부적합할 수 있습니다. 오. 타이거 미국 에스앤피 오백 미래에셋 자산운용. 장점은 미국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추종하여 해외 분산 투자 효과를 제공합니다. 단점은 환율 변동에 따른 환위험이 존재합니다. 육. 케이오디이엑스 이차전지 산업 삼성자산운용. 장점은 이차전지 관련 기업에 투자하여 성장 가능성이 높습니다. 단점은 특정 산업에 집중되어 있어 산업 리스크에 노출됩니다. 칠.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솔락티브 미래에셋 자산운용. 장점은 최근 고성장 중인 중국 전기차 산업에 투자하여 시장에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단점은 중국 시장 특유의 리스크와 환위험이 있습니다. 팔. 케이오디이엑스 배당성장 삼성자산운용. 장점은 안정적인 배당 수익을 추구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단점은 배당 수익률이 시장 상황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구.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 미래에셋 자산운용. 장점은 미국 나스닥 백 지수를 추종하여 기술주에 쉽게 투자할 수 있습니다. 단점은 기술주의 변동성에 직접적으로 노출됩니다. 십.
케이오디이엑스 은행 삼성자산운용. 장점은 국내 주요 은행주에 투자하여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단점은 금리 변동 및 금융 규제에 따른 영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상품들은 어떻게 가입하는 것일까요? 우선은 증권사 계좌를 개설한 뒤 증권 계좌에 투자 가능한 금액을 입금하고 원하는 ETF 종목을 검색하여 매수 신청을 하면 됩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면 이티에프가 증권 계좌에 입고되며 결제는 거래일로부터 이 영업일 후에 이루어집니다. 그럼 가입 방법을 순서대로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국내 ETF 가입 방법입니다. 증권사 계좌 개설. 먼저 국내 이티에프를 사려면 증권사 계좌가 필요합니다. 삼성증권, 미래에셋증권, 키움증권 같은 국내 증권사에서 비대면으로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엠티에스, 에이치티에스 로그인. 계좌를 만들었으면 이제 증권사 모바일 트레이딩 시스템이나 개인 홈 트레이딩 시스템에서 로그인합니다. ETF 검색 및 매수. 이제 투자할 이티에프를 검색하여 매수를 진행합니다. 예를 들어 코스피 이백을 추종하는 케이오디이엑스 이백을 검색합니다. 매수 버튼을 누르고 원하는 금액을 입력한 후 매수 완료를 진행하면 됩니다. 투자 관리. 이티에프는 실시간으로 거래되니까 가격 변동을 확인하면서 목표 수익률이 되면 매도하면 됩니다. 국내 ETF 가입 참 쉽죠? 다음은 미국 ETF 가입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해외 주식 거래 신청. 미국 이티에프를 사려면 해외 주식 거래 신청이 필요한데 증권사 앱에서 해외 주식 거래를 신청하면 됩니다. 환전. 미국 주식은 달러로 거래되기 때문에 원화를 달러로 환전해야 합니다. 증권사에서 환전 기능을 이용해 간편하게 환전할 수 있습니다. ETF 검색 및 매수. 이제 투자할 이티에프를 검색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에스앤피 오백을 추종하는 브이오를 같은 상품을 검색해 국내 이티에프처럼 상품을 선택하고 환전한 달러로 매수를 진행하면 됩니다. 배당 수익 및 투자 관리. 미국 이티에프는 배당을 주는 상품도 많이 있습니다. 배당금이 들어오면 다시 투자해서 복리 효과도 누려볼 수 있습니다. 미국 ETF 투자도 어렵지 않죠? 하지만 ETF 투자는 장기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하니까 꼭 공부하고 투자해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오늘은 이티에프의 특징과 투자 시 고려사항, 그리고 국내 대표 ETF 상품과 가입 방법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이티에프는 소액으로도 분산 투자 효과를 누릴 수 있는 매력적인 투자 수단이지만 투자 전에는 반드시 자신의 투자 목적과 성향을 고려하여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궁금한 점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